왜 이리 안 와? 뭐 표정이 그래?
왜 비닐을 왜 싸웠냐고 물어봐.
뭘 비닐, 비닐 싸워야지. 그럼 추운데.
이거 애긴데 사람으로 치면 갓난애기요.
애긴데.
갓난애기. 갓난애기를 갖다가 이제 병원에서 애 낳고 이제 저기 몸조리하고 집에 갈 때 포대기로 푹 뒤지고 씨잖아. 얘도 마찬가지요. 그렇게 해줘야 돼.
에이그.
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오늘 어, 고추 가식도 하고 열선도 깔아서 육묘장을 만들 겁니다. 자, 고추 또는 이제 모든 농사도 마찬가지고요. 남들이 하는 방식 똑같이 하면 그냥 남들이 하는 그대로, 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농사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약간 변형을 해서 남들이 하지 않는 방식 뭐 그런 거를 많이 이제 접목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남들보다 잘 되면 잘 되고 안 되면 안 될 것. 아니요, 잘 될 거야 무조건. 자, 한번 요거는요, 이제 저희 집에 엄마, 엄마네서 이제 발화를 시킨 거고요. 저기 보면 저희 집에서 고추 발화를 한 겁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엄마는 한 오십 년 그 짬밥 정도가 되고요. 저는 이렇게 고추를 이제 발화는 처음이에요. 처음 했고 계속 이제 가식 후에 이제 정식을 하면 이제 제가 담당을 했었고, 이제 가식하고 이제 육묘장에 넣기까지는 이제 엄마가 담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엄마랑 저랑 처음 발화를 시킨 사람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랑질 하려고.
자, 드디어 개봉 박수를 하겠습니다. 뭐요?
개방박.
아니, 엄마! 얘 죽도 안 줬나봐, 죽. 뭐 피죽도 못 먹은 것 같네? 어? 제가 한 겁니다. 똑같은 날, 똑같은 시간에 한 건데, 저희 거는, 야, 이 발이 두께도 막 그냥 새파랗고요. 두툼하니 좋고요. 벌써 떡잎이 나오고 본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 나왔어.
그리고 본잎?
본잎 나왔어.
어, 본잎 나오지.
어, 본잎.
그리고 이제 키가 너무 커서, 예? 넘어지려고 막 해서 오늘 빨리 가식을 하려고 갖고 왔고요. 자, 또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한 우리 엄마네 거는 같은 날 같은 시간에 거의 한 거야.
같은 날?
야, 저희 게 한 두 배 가까이 컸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요, 제가 아까 그랬죠. 남들과 틀린 방식으로 한다. 이렇게 어린 육묘에게 누가 영양제를 줘요? 저는 주었습니다. <laughs> 이게 봐봐, 색깔부터 틀리잖아.
응.
색깔 틀리지? 응. 영양제를 주었고요.
이제 엄마네 거는 약간 이제 약간 온도가 낮아서 덜 자라기도 하고, 저희 거는 창가 쪽에다가 놓아서 이제 따뜻하고 햇빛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광합성도 많이 하고 이제 영양제도 먹었기 때문에 이파리 자체가 틀립니다. 이게 어떻게 같은 날 같은 시간이야. 아우, 나 이거 가식이 아니라 그냥 정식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오십구짜리 트레이에다가 가식을 할 건데요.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냥 맨 상토에다가 합니다. 근데 저는 거기에 거름을 섞어서 할 겁니다. 이건 아주 위험한 작업인데요. 다른 분들은 이 원예 상토 자체에 거름기가 있어요. 거름기가 있어서 가식을 하고 한 거름기가 약 한 달 정도 가까이 가는데, 저는 그 속에다가 원예 상토에다가 가축분 퇴비를 같이 섞어서 할 겁니다. 아주 소량에. 그런 방식으로 하면 저 사람 미쳤나, 사람들이 어 저것도 바보 아니야, 고추 뭐 다 죽이려고 그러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제가 경험을 해봤습니다. 옛날에 블루베리 이제 삽목을 해가지고 삽목한 걸 탁 뜯어가지고 바로 요만한 트레이에다가 이식을 하는데요. 이식을 하는데 그때 그냥 피트모스에다 한 거랑 가축분 퇴비를 아주 소량을 섞어서 한 거랑 성장 과정을 봤는데요. 가축분 퇴비 이제 뿌리에 영향이 받지 않을 정도로 아주 약하게 해서 이제 이식을 한 거는요, 아주 이파리도 새파랗고 쭉쭉 자라면서 진짜 되게 건강하게 자랐는데, 아무것도 거름기도 해주지 않은 거는 그냥 남들 자라는 것만큼 자란다 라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고추 가식을 할 때도 저는 소량의 가축분 퇴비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슬슬 이제 트레이에 흙도 담고 이제 육묘장도 만들고 천천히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아이 동네 사람 다 끊는데
아유, 안 돼요. 그렇게 하면은
왜 안 되는데?
나 찍고 있는데 왜?
안 돼. 자, 지금 여기에 이제 원예 상토를 이제 차갑기 때문에 약간 넓게 펴, 펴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위에다가 저희 같은 경우는 이 가축분 퇴비입니다. 가축분 퇴비. 이 한 포 반에 많이는 아니에요. 많이 안 뿌리고 한번 뿌려주고, 한 번,
잠깐만. 두 번.
두 번,
다 그려.
두 번 정도 해주고, 한 번 더, 딱 세 번만 해자. 한 포 반에 이제 요만큼씩 세 번을 뿌리겠습니다. 세 번 요만큼.
한 포 반에.
응. 자,
작어 더 그래도 돼.
아니요. 이제 이 엄마는 더 뿌리라고 했는데 엄마 말 들어야지 뭐. 요만큼만 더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요걸 갖다가 골고루 섞어서 이제 트레이에다 담아주잖아요. 그러면 원예 상토에 있는 거름과 약간 뿌려준 아주 소량의 거름이 이제 더해져서 고추 가식을 해도 고추한테 이제 피해가 없고 더욱 더 잘 자라는 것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합니다. 에이씨, 거름이 이제 골고루 이제 섞일 수 있도록 한 두세 번 저어줍니다. 두세 번 섞어줘야지. 한쪽으로 몰아가면서. 자, 이렇게 이제
됐어. 저거 다른 거 할 것도 많은데 늘어나. 이따 담게. 금방 담겠지 뭐.
이제 거름을 골고루 섞어주고 이제 육묘장을 이게 조금 이제 차가우니까 따뜻해질 동안에 이제 육묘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쇠사랑을 이용을 해서 육묘장 할 곳을 판판하게 일단 깔아주고요. 아, 이걸 뭐, 뭐라 그러는지 이름을 모르겠네. 자기 알아 이거?
몰라.
저도 몰라. 아, 이거 뭐라 그러지? 요거를,
은박 보온 덮개.
아, 은박깔판이다. 은박깔판.
은박 칼판?
응. 은박깔판.
어, 이거부터 깔, 비닐 깔아야 되는데.
아유, 이걸로.
저기 비닐 갖고 와.
아, 이거 먼저 깔어.
안 돼. 비닐이 먼저 깔아야지.
바닥에서 냉기가 올라오지 말아야지.
비닐을 깔고 이걸 깔아야지. 이거 더러워져.
아, 이거
버려야 돼. 흙에 직접 그렇게 하면.
일단 은박깔판을 깔어.
아, 이건 아닌데.
그래야지 냉기가 들어 올라올 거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최대한 뜨뜻하게.
이렇게 안 했는데 작년에는.
아유, 마찬가지요. 이렇게 해놔 저렇게 해놔.
아, 은박이가 버려야 되는데. 아깝게. 아깝잖아. 흙 질턱하게 다 묻을 텐데 밑에. 뭐 아껴 쓸 줄 알아야지. 그지 여보?
뭐?
아껴 쓸 줄 모르니까 그냥 대충 되는 대로 그냥 막. 아,
자노라면 언젠가는.
아 아까워. 비닐 깔고 하지.
아야, 이렇게 해야지. 어? 자, 이렇게.
아, 아는디 날, 낭, 날바닥에다 이걸 까니까 그렇지.
아유, 냉기가 올라오지 말라고.
아니 까는디 비닐을 먼저 깔고 하면 저거 나중에 깨끗하게 또 쓸 수 있지 않아.
알았어 봐.
그 소리지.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하나. 그 다음에, 이거는 우레탄 판넬입니다.
아, 아까워 죽겠네.
우레탄 판넬. 둘.
둘, 셋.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하면 딱 따져봤는데 고추 딱 천 개가 여기에 거의 심깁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자기 일로 와봐.
그래? 이게, 이게 천 개밖에 안 들어가?
어, 내가 딱 거의 했고.
아, 천 개밖에 아니라 천 개나 들어가?
어, 천 개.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다 또 뭐 깔아야지. 안 깔아봐.
요런 식으로 할 겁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거 몇 개짜리 트레이인지 알려줘야지.
어, 오십 구짜리 트레이에다가 이제 가식을 할 거고요. 요렇게 해놨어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틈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응.
여기랑 간격이. 근데 옛날에는 막 이렇게 해갖고요, 최대한 많이 놓으려고, 어? 어, 옛날 어르신 같은 경우는 많이 놓으려고 여기 간격이 폭이 되게 좁아요. 좁으면은 나중에 이렇게 덮어놔도 바람이 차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애들은 잘 자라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 노-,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맨날 안에 있는 걸 갖다 바깥에 있는 걸 갖다 안에다 집어넣고 안에 있는 걸 갖다 또 바깥에다 빼놓고 또 골고루 키운다고요. 얼마나 번거롭고 짜증이 나요. 힘들지. 그, 그래서 제가 오늘 엄마한테 그랬어요. 이렇게 놓을 거니까 건드리지 마셔라. 왜? 이렇게 하면 여기에 간격이 넓잖아요. 넓으면, 그리고 봐봐, 여기서 고추 자랄 게 이만큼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온을 해주고 여기다가 이제 가식을 해놔도요, 이제 찬바람 온도가 차가워지고 이제, 이제 냉 그런 장애가 없기 때문에 골고루 여기 똑같이 자라요. 그러니까 한번 놔두면은 그냥 정식할 때 그냥 갖다가 정식만 하면 되는데 그게 편해지. 뭐 이러 이걸 갖다 순서를 맨날 뭐 할 일 없어?
그치, 힘들게.
응. 노인정에 가서 고스톱 한번 치고 나는 게 낫죠. 자, 그래서 저는 충분히 여유를 두고 넓게 하는 겁니다. 왜? 자꾸 만지기 싫으니까. 자, 이렇게 이제 넓게 해주고요. 이제 이 우레탄을 저 같은 경우는 뭐 밑에 냉이 올라오지 마라 그래갖고 이제 은박 깔판 한번 해주고 우레탄 판을 깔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바로 저기를 할 겁니다. 열선을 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작업을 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띵.
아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끈이 왜 이렇게 많이 남어? 자, 이거는
칼이 시든다?
이거는
너무 뜨거워서 시더니?
어.
엄마! 나 멘트니까 조용히 해줘.
고추무가 시들어.
야, 이거 시들으면 좀 이따 물 주면 되지 뭘. 원래 목마른 상태에서 물 주면 쫙쫙 빨아먹는 게. 자, 아, 이게 육묘장이 작아서 그런지 열선을 둘, 넷, 여섯, 여덟, 열, 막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다가 열 줄을 깔았는데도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이제 열선은 이제 바닥에 깔아줘야 이제 가식을 했을 때 트레이에 이제 가식한 흙에 이제 따뜻하기 때문에 열선은 되도록 바닥에 깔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활대, 활대에다가 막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되도록이면 바닥에 깔아주는 게 더 고추한테는 좋습니다. 뿌리가 따뜻해야 모든 식물이 이제 뿌리가 활성화가 돼야 뿌리도 뻗어나가고, 어? 영양분도 빨고 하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으로 해주는 거고요. 저희 육묘장은 너무 작기 때문에 열선이 많이 남았어요. 남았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 깔고 이 활대에다가 다시 한번 가위 쪽으로다가 한, 한 바퀴 둘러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백 미터짜리인가 그런데요. 되도록이면 끊어서 사용하시면 이제 전선이 너무 열이 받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끊지 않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맨 바닥에는 은박 깔판, 그 다음에는 저기 우레탄 판넬, 그리고 그 위에는 열선을 깔아주고 그 위에 비닐을 이렇게 덮어주겠습니다. 그래야 여기서 열이 나면 이제 열기가 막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속안에가 후끈후끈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닐을 맨 위에 깔아주겠습니다. 자, 흙을 담을 때는요, 이렇게 넣어주고, 예, 살짝만, 살짝만, 살짝 꽉꽉 누르면은요, 이게 다져지고 물을 줘도 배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고추가 과습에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살살 그냥 아주 그냥 힘을 주는 둥 마는 둥 해가지고요, 이렇게 위에 것만 훑어주면 됩니다. 꽉꽉 누르면 배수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꽉꽉 안 누르고 살짝만 훑어 주었습니다. 야. 자, 이제 고추 가식을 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꼬챙이나 그런 걸로다가 이렇게 한번 파주고 뿌리를 쑥 넣은 상태에서 끝. 세게 누르지 마시고 살짝 한번 파주고요. 뿌리를 이렇게 다 넣어주고 한번 탁탁 살짝 또 이제 뿌리가 들어갈 정도로 오벼 파주고 뿌리를 이제 꼬챙이나 이런 걸로 살짝 넣어준 상태에서 덮어주고 살짝 끝. 세게 눌러주시면 안 되고요. 이것도 아주 살짝 해주셔야 됩니다. 살짝 살짝 이렇게 오벼 파주고 고추 물을 넣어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파주고 또 뿌리를 넣고 하나 둘 끝.
쌤 다 주무실라 그래.
아, 쟤네 갈증 나서 그래. 자, 이제 저희 집에서 제가 파종한 거는 한 육백 개 좀 더 됐고요. 이제 엄마네 걸 할 차례인데요. 일단 저희가 한 걸 늘어 늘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하는데 이거 왜 늘어났어? 포트?
아, 이렇게 한 거는 이게 저는요 이번에는 이렇게 똑같은 오십구에다 했으면 똑같은 오십구 트레이를 뒤집어 놓고 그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작년엔 밀착시킨 것 같아.
구멍을 맞춰서. 자, 그러면 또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 하면 이렇게 보면 구멍이 어? 하나씩밖에 안 뚫려 있잖아. 아이, 어딜 봐. 이거 내가 하면 이걸 딱 비춰줘. 딴 쪽 피고 있지 너.
어디서 탄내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보면 구멍이 하나씩 뚫려 있습니다. 이런 바닥에다가 딱 놓게 되면은 이제 물을 주었, 이 구멍이 바닥에 딱 어떤 건 닿고 어떤 건 안 닿고 그런 게 차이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을 주었을 때 얘는 배수가 안 돼서 과습이 될 수가 있고, 또 옆에 거는 구멍이 떠 있어서 물을 줘도 쭉쭉 빠져나가고, 그러게 되다 보면은 얘는 과습이 걸리고 얘는 너무 물을 못 먹어서 비실비실 되고요. 또 이렇게 바닥에 또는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흙, 흙바닥 같은데 해주게 되면은 이 뿌리가 이런 바닥에다가 해주면 물이 바깥으로 고여 있잖아요. 그죠? 뿌리가 자라서 뿌리가 물을 찾아서 바깥으로다가 다 뻗어나가요. 뻗어나가기 때문에 나중에 정식을 할 때도 뿌리가 바깥으로다가 다 나가 있어서 이렇게 다 틀어지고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똑같은 오십구 트레이에다가 정확하게 다 올려주잖아요. 그러면 물을 주어도 배수가 똑같이 똑같이 배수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뿌리가 이제 여기 구멍을 통해서 물이 다 나갈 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뿌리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이 소관에서만 맴돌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제 구멍이 막히는 게 없으니까 배수가 다 똑같이 되게, 뭔 생각해? 자, 이렇게
어, 나 생사람 잡네.
올해는 이렇게 이제 같은 트레이 위에 트레이를 뒤집어서 위로 올려놓겠습니다.
에휴.
자, 꺼봐.
아니, 뭔 딴 생각을 해. 지금 이걸 설명했는데.
자, 모든 트레이를 뒤집어서요, 정확히 정확히 구멍을 맞춰서 이제 늘어 놓았습니다. 자, 그래야 물을 주면 그 구멍 사이로 물이 쭉쭉 빠져나가겠죠. 자, 그리고 이제 물을 줄 차례인데요. 이제 보면 이게 살균제입니다. 살균제. 이제 살균제고, 그 역병약도 있고 저기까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뭐라 뭐라 그랬지? 아, 살균제인데 잘록병약이고요, 역병약입니다 이게. 자, 요거를 이십 리터에 한 네 뚜껑, 그러니까 한 이십 리터가 안 됩니다 이게. 그래서 한 세 뚜껑 정도만. 여기에도 이제 이 상토에도 작년 거라 아마 균이 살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약간 소량을 섞어서 한 세 뚜껑 정도 섞어서 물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골고루 저어서, 아, 물통이 크네.
그러니까 저 뭘로 퍼야 돼. 헐.
물 주기도 안 좋게.
가운데.
아이고, 다 끝났네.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 여기 보시면, 야, 진짜 쫌피디 오빠가 한 게 오십 년 한 엄마가 한 거보다 월등히 잘 자랐습니다. 이게 엄마가 이거 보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예, 너무 그늘에서만 자란 거 아니니? 키가 쭉 컸네. 키가 쭉 크긴요. 엄마네 거는 어, 햇빛 봐야 하루에 몇 시간이고, 저희 거는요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은 햇빛을 받고요. 따뜻한 이십오 도 딱 맞춰진 상태에서 쭉쭉 자랐습니다. 영양제도 한번 먹고요. 자, 비교가 되지. 자, 앞으로 이제 엄마네 거랑 제가 한 거랑 엄마가 한 거랑 또 비교를 한번 해볼 거고요. 열선이 어, 육묘장이 너무 작아서 한 요 정도 간, 요 정도에서 한 요 정도 간격으로 한 열, 열 개, 열 가닥을 깔아줬는데도 남아서 이렇게 위로 한번 해줬고, 또 여기 천장에도 한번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마 육묘장이 후끈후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이제 덮어주는 거는요, 요런 비닐. 아, 원래는 깨끗한 걸로 해야 돼요. 저희가 깨끗한 걸로 하려고 했는데 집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왜 깨끗한 걸로 해, 해줘야 하냐면은 광합성 작용을 충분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최대한 깨끗한 비닐로 덮어주면 됩니다. 자, 옛날에는 엄마가 그냥 흙 묻은 거 갖다 뭐 다섯 겹, 여섯 겹 해가지고 또 위에 또 까만 뭐 갑바 같은 걸로 덮어줘요. 그러면은 뭐 낮에는 햇빛 보라고 열어줬다가, 어? 또 밤엔 춥지 말라고 또 덮어주고, 그러면요 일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깨끗한 비닐을 사용을 해서 저는 뭐 두 겹, 세 겹 뭐 그렇게 덮어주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일단 한 겹만 덮겠습니다. 비닐은. 막, 자,
그거 얼마나 좋아, 그거.
자, 충분히
폭. 아주 폭 덮는다.
아주 푹 덮이네.
응.
복잡해서 좋아. 이거 중간에 모짜리 들어가는 거야.
자,
어, 그렇게 더럽지 않네. 땡기면서.
땡기면서 해보셔. 얘도 푹 덮일 것 같은데?
내가 모자라요.
안 모자래. 되네.
자, 이렇게 두 개만 해주면, 해주고 이제 여기서 온도 조절기 갖다 해주면 되는데요. 자, 이건 뭐냐면은 저희가 예, 영세 사업자이기 때문에 돈을 생각해서 흰색 부직포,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구입한 솜입니다. 솜, 카시미론 솜, 그리고 또 여기 부직포, 이거를 이제 부직포, 솜, 부직포를 해서 호치케스로다가 탁탁탁탁탁 찝어서 저희가 만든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직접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보온 효과도 어마어마하게 좋고요. 비닐을 덮는 것보다 이렇게 부직포 두 겹하고 솜 이렇게 쓰면은 공기층도 생기고 되게 두껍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까만색을 사용하시는 분인데 저는 하얀색을 무조건 사용합니다. 왜 하얀색을 사용하냐면 비닐도 깨끗하고 이 이제 흰색 부직포, 흰색 솜 그런 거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햇빛이 어느 정도는 들어가요. 들어가기 때문에 맨날 이걸 갖다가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흰색 부직포, 깨끗한 비닐을 사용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온도 조절기가 센서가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오케이. 어. 됐어. 온도 조절기를 여기다가 놓고 톡 덮어주고 이제 선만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아까 테이프 있었는데 까만 테이프.
까만 테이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응.
왜?
뭐요?
왜?
들어왔어? 자,
응, 들어왔어.
지금 몇 도가 될까? 십, 십이 도.
좀 십이더라고?
지금 현재 십이 도.
음. 된 거야, 이제? 연결했어, 저거? 뒤에? 선?
아, 정신 나갔네.
열선.
열선을?
어, 그거 안 한 거 같은데, 뭘.
<laughs> 아니, 난, 나 반장해겠네, 진짜.
그래서,
이거 선 연결도 안 하고 집에 가려고 했어요. <laughs> 자기야, 자기 아니었으면 올해, 오늘 밤에 얼어 죽었을 것 같아.
어?
<laughs>
아, 이거 연결 잘하고.
다시, 다시.
뭘 틀어.
선 꼭, 손 빼고 전기 만져야 되니까. 아, 나 반장해겠네, 오늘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고추, 고추 모종 오늘 돌아가실 뻔했습니다. 제다. 아.
아, 빨리 해, 이거. 연결해.
어우, 자기 아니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어? 얘네 다 죽을 뻔했어.
아니요, 엄마가 와서 또 볼 거예요.
아니, 어떻게. 아니지. 다 죽는 거는 아니고, 내가 이걸 켜고 확인을 해야 돼. 손이 뜨뜻해지나 일단 확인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치?
자, 이렇게 했고, 연결을 했고요. 아, 온도를 약 이십삼 도, 이십삼 도에 일단 맞춰 놓고요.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온도를 조금씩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도면 뭐 집안 온도나 여기 온도나 비슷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고추가 자라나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몇 시야?
배고파.
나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아, 지금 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 세 시.
<gasps> 어머니가 배고프겠다. 빨리 가.
자, 세 시 돼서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유, 오늘 일과 끝이요, 이거. 자,
셋이요?
음, 아우.